족집게 마무리 객관식 삼십삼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일차 방정식이 같을 때 상수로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자, 완벽하게 나와 있는, 다시 말하면 해를 구할 수 있는 일차 방정식을 먼저 정리해 주신 다음에 해를 구해 주시고요. 그 해를 통해서 나머지 상수를 구하는 과정들 함께 다시 한 번 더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일차 방정식 중에서 왼쪽에 있는 일차 방정식 해를 구할 수 있겠죠. 자, 분배 법칙을 통해서 식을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변을 이항해서 자, 이엑스의 값은 이항해서 이다. 그래서 x의 값은 일이다. 이 해를 우리는 뭐라고 불렀다? 교육과정에는 없지만 고등학교 올라가면 배웁니다. 공통인 해다라고 했습니다. 이 해를 어떻게 한다? 그래서 나머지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함께 구해보자 라는 것이죠. 자, 오른쪽 식에다가 그 공통인의 x 대신 일을 함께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바로 대입해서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일을 대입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뭐다? x에다가 대입을 해주셔야 돼요. 자, 양변 얼마를 곱할까요? 음, 자, 우선 약분하면요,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육을 한번 곱해보도록 할게요. 음, 곱하기 육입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고요. 이에 대해서 사 플러스 a, 육을 곱하니까 칠이 되는 거 맞죠? 자, 팔 플러스 이에이는 칠이다. 이 에이의 값은 얼마? 예, 오를 빼니까 이가 되겠다. 오, 이 에이의 값도 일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일이 되겠다라는 것이죠. 너무나 많이 연습했습니다. 구할 수 있는 방정식을 먼저 정리해보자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